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눈이 오는 참 아름다운 날이죠. 오늘도 새로운 걸 배워볼까요? 혹시 크리스마스에 대한 걸? <laughs> 좋아요. 어떻게 하는지 알죠? 다이노 다이얼을 눌러서 오늘 뭐를 배우는 건지 알아봐요. 봐요, 숫자 버튼이에요. 다음은 어디에 멈추는지 볼까요? 봐요, 기차예요. 오늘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봐요, 공룡 친구들. 크리스마스 트리예요. 우리는 기차에 숨겨져 있는 크리스마스 물건을 찾으면서 숫자 세는 걸 배우는 거예요. 재미있겠죠? 기차 소리가 들려요? 기차가 도착했어요. 빨리 타요, 친구들. 그리고 숫자 세기 시작해요. 다이나, 뭐를 찾았어요? 맞아요. 크리스마스 푸딩이에요. 잘했어요, 다이나. 첫 번째 크리스마스 물건을 찾았어요. 다이노는 뭐를 찾았어요? 와, 다이노, 크리스마스 선물을 찾았어요. 두 번째 크리스마스 물건이네요. 또 하나 찾았어요, 다이나. 이것은 크리스마스 트리고 우리의 세 번째 크리스마스 물건이에요. 우리 크리스마스 물건 하나만 더 찾아볼까요, 친구들? 네, 다이노. 물건이 보이기는 하지만 무엇인지 확실히 모르겠다고요? 그럼 더 가까이 가서 알아볼까요? 아하, 좋았어요, 공룡 친구들. 무엇인지 알아냈어요. 크리스마스 칠면조예요. 우리의 네 번째 크리스마스 물건이죠. 칠면조 향이 참 좋죠, 공룡 친구들. 먹어볼래요? 하하하하, 그래요, 다이노, 다이나. 맛있게 먹어요. 오늘 기차에 있는 크리스마스 물건 사는 거 참 재밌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다이노, 다이나, 잠 안 자고 여기서 둘이 뭐하고 있어요? 잠을 자고 있어야 하는 시간이에요, 공룡 친구들. 그럼 잠자기 전에 뭐 하나를 배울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어때요? <laughs> 좋아요. 다이노 다이얼을 눌러서 뭐를 배울지 알아봐요. 봐요, 숫자 버튼이에요. 다음은 뭘까요? 별을 세는 거예요, 다이노, 다이나. 어디에서 하는 걸까요? 하하하, 참 좋은 서프라이즈네요. 우리는 잠자리에서 별을 세는 거예요. 잠깐만요, 친구들. 우리 필요한 게 있죠. Nightcap을 써야죠. 좋아요. 우리 nightcap을 쓰고 잠자러 가요. 자, 별을 셀 준비 됐어요? 좋아요. 뭐를 볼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하나, 둘, 셋. 유성을 3개 봤어요. 우와, 다이노, 다이나 봤어요? 좋아요. 그럼 더 볼까요? <laughs> 어어, 다이노가 잠들었네요. 다이나, 다이노에게 뭐를 봤는지 얘기해줘요. 그래요. 다이나가 반딧불을 하나, 둘, 세 마리 봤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뭐를 볼 수 있는지 알아봐요. 와우, 공룡 친구들 봤어요? 좋아요. 수련잎을 몇 개 봤어요? 하나, 둘, 셋. 세 개예요. 잘했어요, 친구들. 그리고 누가 도착했는지 봐요. 달이에요. 공룡 친구들. 아, 친구들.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오늘도 새로운 걸 배워보고 싶나요? 자, 그럼 다이노 다이어리 오늘 무엇을 준비했는지 볼까요?
우, 초록색 알을 세워볼 거예요. 그리고 돋보기는 미스테리를 해결하는 데 쓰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는 숲속으로 가야 해요. 친구들, 출발하죠. 여기서 초록색 알을 찾아야 해요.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뭐 찾은 게 있나요, 다이노? 어우, 잘했어요. 알을 찾았어요. 알이 정말 크네요. 몇 개의 알이 있는지 세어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의 초록색 알이에요. 헤이, 저기 나무가 방금 움직였어요. 오, 여기 공룡이 숨어 있네요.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친구들. 이 공룡은 그냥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새로운 친구가 도움이 필요해요. 잠을 자는 동안 두 개의 알이 사라져버렸어요. 이 공룡이 나머지 알을 돌보는 동안 사라진 알을 찾아줄 수 있겠어요? 그럼 바구니를 가져가는 게 좋겠어요. 다이노, 돌아와요. 다이나가 뭔가를 찾은 것 같아요. 다이나, 없어진 알들 중 하나를 찾았어요. 정말 잘했어요. 이제 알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가 되었어요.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요. 오, 와우! 다이노가 알들을 더 찾은 것 같아요. 아, 둥그렇고 초록색이지만 이것은 알이 아니라 사과예요. 좋은 시도였어요, 다이노. 자, 그럼 계속해서 찾아보죠. 다이노가 또 다른 걸 찾은 것 같은데요. 우리가 찾고 있는 마지막 알이 맞을까요? 맞았어요. 우리 공룡들 정말 멋진 탐정이군요. 자, 그럼 알을 되돌려주죠. 다이노와 다이나가 알을 모두 찾아왔어요. 총 7개의 알이 있어야 해요. 그럼 함께 세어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의 초록색 공룡알이에요. 공룡들 새로운 친구를 만났어요. 7일 안에 다시 찾아오면 알들이 부화했을 거라고 하네요. 그럼 그때 다시 만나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잘 있었어요? 오늘은 함께 컵케이크 만들면서 색깔에 대해 배워볼까요? 좋아요. 그럼 시작! 자주색 컵케이크를 만들 수 있어요, 다이노? 구워볼까요?
자주색 컵케이크예요. 다음은 노란색 컵케이크를 만들어요. 노란색 컵케이크예요. 기다려요, 다이노. 먹기 전에 컵케이크를 다 만들어야 해요. 다음은 파란색 컵케이크를 만들어요. 아니에요, 다이노. 그 색은 초록색이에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파란색 컵케이크예요. 잘했어요, 다이노. 다음은 초록색 컵케이크를 만들어요. 와, 수고했어요, 다이노. 우리 오늘 많은 색깔들을 배웠고 맛있는 컵케이크들도 만들었어요. 다시 복습해볼까요? 분홍색, 자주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정말 맛있어 보여요. 먹어볼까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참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저녁이에요. 오늘도 새로운 걸 배워볼까요? 좋아요. 그럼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무엇을 배울지 알아봐요.
아, 색깔에 대해 배우는 거군요. 그리고 우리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할 거예요. 재밌겠네요. 와, 좋아요. 기차 테드랑 함께 할 거군요. 정말 기대되죠, 공룡 친구들? 안녕하세요, 테드. 테드도 우리 모험을 기대하고 있군요. 하지만 출발하기 전에 우리를 따뜻하게 지켜줄 수 있는 것이 필요해요. 완벽해요. 겨울 모자와 목도리군요. 이제 준비됐어요. 자, 얼른 타봐요, 공룡 친구들. 오, 봐요, 여러분. 이것들은 크리스마스 나무 장식품이에요. 참 예쁘죠? 이 장식품들은 파란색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가죠. 오케이, 테드. 우리 모험을 계속해보죠. 오, 봐요. 하트예요. 하트는 빨간색이에요. 이것들도 우리가 가지고 가죠. 좋았어요, 테드. 다시 출발! 와, 보여요? 이것들은 크리스마스 트리 빛이에요. 정말 다양한 색깔들이 있네요. 이것도 우리가 가지고 가요. 봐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요. 우리가 장식해보죠. 오늘 어떤 장식품을 찾았나요? 파란 크리스마스 나무 장식품, 빨간 하트, 그리고 알록달록한 크리스마스 트리 빛. 잘했어요, 여러분. 정말 행복해요. 장식된 크리스마스 트리가 참 아름다워요. 오늘 도와줘서 참 고마워요, 테드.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오늘 같은 여름날이 참 좋죠. 오늘도 새로운 걸 배워볼까요? 하하하, <laughs> 좋아요. 다이나, 다이노 다이아를 눌러서 오늘은 뭐를 배울 건지 알아봐요.
우, 짱이에요. 색깔 버튼이네요. 다음은 뭘까요? 우리는 과일을 따는 거예요. 어디서 하는 걸까요? 좋아요. 우리는 공원에서 과일을 따면서 색깔에 대해 배우는 거네요. 다이노도 기대돼요. <laughs> 좋아요, 공룡 친구들. 과일 따러 다이노 다이어리 우리에게 뭐를 줄 건지 볼까요? 우와, 봐요. 소쿠리예요. 딴 과일을 이 안에다 다 넣으면 되겠어요. 자, 이제 공원으로 가볼까요, 친구들? 좋아요. 그럼 출발! 와, 다이노, 다이나. 이 많은 초록색 나무를 봐요. 헉, 봐요. 첫 번째 과일이에요. 가서 어떤 색인지 알아볼까요? 맞아요, 다이노. 빨간색 사과 2개예요. 바구니 안에 넣어요. 오늘 우리 어떤 다른 색깔들을 발견하게 될까요? 우, 봐요, 다이나. 저기로 가서 어떤 과일이 떨어졌는지 얘기해줘요. 맞아요, 다이나. 노란색 레몬 3개예요. 마지막 나무에는 어떤 색 과일이 있는지 볼까요? 봐요, 공룡 친구들. 이 과일은 어떤 색이죠? <laughs> 그래요, 친구들. 주황색 오렌지 4개예요. 바구니 안에 넣어요. 오늘 과일 따기 참 잘했어요. 어떤 색깔에 대해 배웠는지 다시 말할 수 있어요? 그래요. 우리는 빨간색 사과, 노란색 레몬과 주황색 오렌지를 찾았어요. 이제는 먹을 시간. 색깔에 대해 배우는데 도와줘서 고마워요, 다이노, 다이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오늘도 재미있게 놀아볼까요? 그럼 다이노 다이얼을 가지고 뭐를 배워볼까요? <laughs> 좋아요. 그럼 다이노 다이얼을 눌러서 오늘 무엇을 배울 건지 알아봐요. 오, 색깔 버튼이에요. 다음은 뭘까요? 우리는 테니스를 칠 거예요. 어디에서 하는 걸까요? <laughs> 물론 테니스장이죠. 두 분 테니스 쳐본 적 있어요? 아니요. 걱정 마요. 그래도 재밌을 거예요. 다이노 다이얼이 우리의 테니스 게임을 위해 어떤 도구를 줄지 알아볼까요? 와, 봐요, 공룡 친구들. 테니스 라켓, 테니스화, 그리고 테니스 머리띠예요. 빨리 갈아입고 테니스장으로 가봐요. 자, 갈 준비 됐어요? 좋아요. 그럼 출발! 와우, 다이노, 다이나, 테니스장이 참 좋죠? 그리고 봐요, 우리에게 공을 던져줄 기계예요. 자, 누가 먼저 하고 싶어요? 기억해요, 다이노. 공을 치기 전에 어떤 색깔인지 말해야 해요. 알겠죠? 맞아요, 다이노. 파란색 공이에요. 잘했어요, 다이노. 참 좋은 첫 번째 성공이었어요. 다이나, 해볼까요? 그래요, 다이나. 초록색 공이었어요. 다음은 다이노의 차례예요. 맞아요, 다이노. 빨간색 공이에요. 와, 공룡 친구들 테니스를 정말 잘 치고 있네요. 다이나, 마지막 공을 쳐줄 수 있겠어요?
<laughs> 맞아요, 다이나. 알록달록한 공이에요. 힘 좋게 쳤어요. 좋아요. 공룡 친구들, 오늘 어떤 색깔에 대해 배웠는지 다시 말할 수 있어요? 그래요. 파란색 공, 초록색 공, 빨간색 공과 알록달록한 공이었어요. 오늘도 정말 재미있게 즐겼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